공유기하고 와이파이하고 전화하고 티비하고 다 있으니까
예.
사용법은 뭐 예전하고 똑같은데.
예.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예.
네.
자,
리모컨은 새 걸로 바꿔드릴게.
예.
자, 여기 본드를, 본드를 손잡이
이게 뒤에 게 안 먹거든요.
예.
쪽에, 손잡이 쪽에 곡선이라서 본드를 발랐습니다.
아무래도 뜯었다 붙이는
본드를 바르고 좀 말려야 되겠죠. 본드를 바르고 말리고.
저쪽에 이쪽 화장실 밑, 거기로 물도 안 들어가게 가려야 되겠네.
일로 물 뿌리면 뭐 조금 위험하죠. 일로는 물 뿌리지 마세요.
그래, 그러니까.
예.
예.
어차피 이거 있기 때문에 물 뿌릴 일은 없잖아요. 그죠?
예.
예.
그 변, 화장실 변기통에다
위치는 어디로 해드릴까요? 한번 보실래요? 리모컨.
그, 그쪽에다 해야죠, 뭐. 저기 앞에 쪽에다.
자, 이렇게 들어갈 건데.
예.
그렇지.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한, 완전 이쪽에 안쪽으로.
이렇게. 앞쪽에.
화장실 앞쪽으로.
해보세요.
아, 아, 근데 위에, 위에 대야 되나?
위에 하면은 이거 앉아갖고 이거 떼갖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샤워할 때 젖을까봐 그랬어. 묻을까.
자, 만약에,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했잖아요.
예. 예, 그래 하는데.
이래가 눌러 수 있겠어요.
여기 물 좀 묻어주세요. 샤워할 때.
샤워할 때 뭐, 아무래도 물 묻으면은 뭐 고장날 확률이 높아지죠.
그래, 이거 샤워할 때
너무 높다 아닙니까? 나중에 붙일래요, 그러면 위치 알아서.
아, 그럼 그쪽에 예.
이, 이것만 떼가지고, 저 살 좀 닦아보고 붙이면 돼요.
예.
붙이고, 이랑 원하는 위치에.
가까운 흙이 있는 데는 안 가도 돼.
딱 이래갖고 너무 길잖아요.
이쪽에다 할까요? 아, 그 정도.
그 정도는 안 낫겠어요. 예.
예, 그, 그 정도.
이 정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피스 한 개만 받아, 박아줘.
뭐 어는데?
여기, 여기 좀 여기 붙여갖고 여기, 여기 하나, 하나만 여기.
이거는 이불로 떼놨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거를 붙여놔 버리면 물이 끼잖아요.
물, 물 할 때. 예.
드러내지도 못하고 시커매야 되거든요. 이거 떼가지고 청소하시라고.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 붙여보면 나는 피스만 한 개 박아보면 되지만은, 예, 저거 그냥 계속 계속 못 써요.
아, 그 이유가 있으셨구나. 아, 그 그렇구나.
예.
몰랐네.
피스 한 개 박는 게 뭐 떼보면 하면 되지만은 못 쓴다니까.
그래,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곰팡이 막 끼잖아. 이런 데 오래 쓰다 보면, 예, 그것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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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맞아요.
아, 또 수건거리고 이제. 아.
네 시.
주인 아주머니 오신다더만. 아, 오늘 바쁘는가 보죠.
아니, 아까 잠깐 나, 나가시던데 다 되면 저한테 전화 한번 주셔갖고.
음, 예.
다 됐습니다.
예. 그 좌변 온도는 어떻게?
아,
어, 제가 할게요, 이거는.
제가 늦게 가네. 아, 빨리 가야 되네.
잠깐만요.
예.
이, 이, 이게 손잡이가 이래, 이래 곡선입니다. 곡선이.
오.
굽었어, 굽었어. 문틀이 굽었다고, 문틀이.
예.
생긴 대로 해요, 생긴 대로. 문틀이 생긴 대로 해요. 예.
생긴 대로 맞추셨구만.
예, 문틀이 요래 생겼으면 요래 해주고, 원래는 반듯하게 생겨야 되는데, 예, 문틀을 시공하신 분들이 집에 빨리 가가 뭐 하려고 빨리 가려고 대충 하고 갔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삐딱해요, 지금 전부 다.
아, 이거 하얀 거 여기다 붙이신 거예요?
예?
아, 붙인 거예요? 아, 여기도 붙이는 거예요?
아니요, 이게 시트지예요, 시트지. 시트지니까 비닐이니까 좀 광이 나 보이는 거예요. 비치는 게 아니고. 아까 그 고객님한테 내가 엄받아 샀다는 거는 백오십만 원 불렀잖아요.
네.
그래, 좀 넉넉하게.
아니, 나 화장대, 화장대도 한번, 화장대 이런 데 붙여주나요?
예?
시트지?
시트지 화장실 넣으면 되냐?
아니, 아니, 화장대가 좀, 여기, 여기, 여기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붙여주냐고.
예. 아, 이런, 이런 거 사가 붙이면 돼요. 실력 있으시면.
근데 여기, 여기 곡선은 어떻게 붙여요?
붙이는 거는 이제 그 본드로 우선 발라야 돼요.
쓰셔지는데요, 고객님.
먼지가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냥 싸요?
요새 다 시트지 발라가 나오잖아요, 전부 다.
예?
공부하시면 돼요.
쓰셔지는데.
돼요?
응, 쓰셔지는데요. 온도로 하잖아. 그러면 요 그린 플러그 하는 거 있죠?
네.
이거 끄고 쓰세요.
아, 그걸 켜야 그런가 보다.
그렇죠. 이거 켜놔버리면 평상시에는 차가져 있지.
어, 왜 그런가 봐.
앉으면은 그때부터 터지지만 느낌을 몰라요. 이거를 자 보세요.
예.
시, 시트지 바른 거는
요 물, 요 켜놨습니다. 안 꺼지죠?
예.
길게.
그 카페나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예.
이거는 진짜 전기세 더 아끼는 거예요.
동영상 있어요, 동영상. 그거 보고 흉내 내면 돼요.
더 차와요, 이거는.
뭐든지 흉내 내면은
여기서 길게.
예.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꺼놔버리면 삼 단 해놓으면 계속 삼 단, 이 단 해놓으면 만져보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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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식이 쌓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 저거는 안
이거 이래 지잖아, 맞죠?
흉내를 내다 보면은, 아, 이게, 어,
예, 저걸 저걸 해서 그런가 봐.
그렇지, 이거 해놔버리면 그렇죠.
남들이 봤을 때 흉내를 잘 내다 보면은 그림도
근데 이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를 켜놔버리면
그러잖아요. 보고 뺏기다 보면은
아, 그렇지.
전기세 아끼는 거죠.
그림 잘 그려지는 거예요.
아, 아,
예.
이제 기술자가 따로
일단 내가 한번 써보세요.
아.
없어요.
요 알고는 계세요.
예.
녹색이 조금
가르치고 다니면
예.
절약되는 거, 빨간색이 많이 절약되는 거.
다 돼요.
예.
다 됐습니다. 변기 뚜껑 이렇게 해놨으니까 쓰시면 되고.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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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뚫렸네.
잠깐만 나갑시다.
음,
창창창창창.
어제, 어제, 어제 몇 시가? 어제 열, 한 시에 왔나? 한 두 시가 와가지고, 실습해가지고, 대략치기로, 대략치기로 막, 짝짝짝짝.
그렇죠. 잠깐만
그 불 켜놔야겠네.
아, 아, 예, 됐어요.
<laughs> 안 그래도 냉장고 때문에 지금 급했구만.
아니, 아니.
냉장고는 옆으로, 옆으로 안 당겨요.
옆으로요?
옆으로 안 당겨요.
예.
거기 성함 좀 부탁드릴게요.
냉장고 돌려야 되나? 아.
비용은 뭐 자동이체로 해드릴까요?
아니요. 아, 자동이체. 아, 예.
다음 달 요금 빠질 때 그때 같이 빠져나가도록 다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이요.
얼마요? 아, 그거는 그냥 드릴게요.
주실래요? 현금 카드.
카드.
카드로 해드릴까요?
우리 집 사람은 무조건 지로 아니면은 안 돼. 색깔이 돼가지고 무조건 지로예요, 지로. 불편하잖아요. 일일이 확인하고 또. 요새 뭐 자동화 시대인데. 이 손잡이 쪽이 곡선으로 돼가지고 이거 이게 맞았어요. 곡선이 돼 있어가지고 굽어가지고.
창틀이 변형됐나봐요. 물이, 물 저기 닿아가지고.
예. 뭐라, 뭐라고 사모님?
아니, 창틀이 변형됐나봐.
변형된 게 아니고 시공을, 시공을 다 그래요.
아, 시공을.
다 시공이 잘못된 거지. 변형된 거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아, 그래요?
반듯하게 해놓으면 절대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데 자재를 작게 쓴다든가 날치기를 한다든가 후루꾸루 한다든가 야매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정석으로 안 하면 다 이래 돼요.
음. 음.
뭐든지.
확인점으로
지금 내가 이거 하는 과정이 전부 다 에프엠대로 하잖아요. 이거 줄이려면은 열 단계가 오 단계 줄이면 나도 빨라요.
네. 음. 음.
근데 왜 안 하느냐? 돈 받고 하니까 정성을 들여야지. 야매를 해가지고, 예, 조금 더 자기가 덕보면 얼마나 덕보겠어요.
음.
착한 일을 해가지고 천당에 가는 게 낫지. 예, 나쁜 일 안 하는 게 낫지. 안 그래요? 바른 일을 하자.
네.
바르게 살자. 우리 아버지가 하는 말이 바르게 살아라.
네.
착하게, 착하게 사는 거는 바보다. 이래 바르게 살아라.
음.
그리고 이제 다른 남, 일도 사모님이 이만 원 더 비싼 거 했어요. 모양 같은 거 해준다고.
네. 네.
딴 사람 같으면은 이만 원 싼 거 할 건데 모양이 같잖아요.
그, 음.
보면은 그 이질감도 없고 좋잖아요.
네.
색깔도 주인 아줌마 칠을 잘해. 뭐 어디서 배웠는지 칠은 뭐.
그럼 여기, 여기 바, 아줌마가 진짜 주인 아줌마 여기 발라주는데 진짜 잘 발라더라고요.
예? 그건 잘 발라. 내가 봐도. <laughs> 내 카페, 내 그 카톡에 들어오면은 돈 안 주는 인간이 제일 추준 인간이다. 이래 있다니까 아줌마가 막 일 년 전에 나한테 문을 했어요. 하고 나서 당신 맞냐?
네. 음.
내가 몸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 쪘어요.
네.
그래가지고 못 알아보는 거야. 그래 카톡 보자 이러는 게 보니까 맞네. 아이씨 맞네 이래.
<laughs>
<laughs> 내 카톡에는 뭐라 돼 있냐면은 돈이 신용이지 사람이 신용이 아니에요. 애미는 사람은 억수로 애매해요.
그래서 뭉투리가 발라는 게 세지까지 잘 발라주셨어요.
아까 그 저 시트지 바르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 아람 인테리어 필름, 필름이에요. 필름. 시트지 치면 안 되고 필름.
필립?
예, 아람 인테리어 필름 치면은 카페 같은 게 들어가면 동영상 같은 게 있어요. 그거 보고 그대로 흉내 내면 돼요. 뭐든지.
알아. 적어야지. 들으면 까먹어요.
예. 장덕수도 있고 아람 인테리어 필름.
알아. 어디 뭐요? 아람.
예, 그 보면은 다 할 수 있어요. 요새는 전부 다 시트지 돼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필름.
예.
그 다이소 있는 데 있어요?
제가 내가 잠깐만요. 내가 보여줄게요. 일어나고.
음. 근데 이거 주인 아줌마 좋으시던데.
네, 좋아요.
네.
그게 한번 믿고 앞전에 나한테 못 믿어가지고 하고 나서 다시 나한테 전화 왔는데 이런 분들은 나가면 나한테 전화 오잖아요.
네.
단골이에요, 단골.
네.
잘해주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소비자는 한번 했으면 끝이에요.
예.
예. 그래서 보통 원룸 갖고 있으면 집이 열 개, 열다섯 개 되잖아요. 그 열다섯 개까지 내가 다 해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단골이 단골. 그래서 정성들이가 잘해주는 거예요, 전부 다.
아, 진짜 그러겠네요, 진짜.
예. 그렇다고 못 모르는 사람은 우리 집에 원룸이 열 몇 개 되는데 당신 얼마까지 해주냐 물어보면 그럼 그거 가서 하시라 그래요.
음, 음,
그 머리 나쁜 사람이죠. 많이 해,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빈집도 아닌데 한 번 살고 있는데 이거 들어와서 내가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딱, 그냥 다, 이거는 그냥 물걸레 닦으면 돼요. 나무가 아니에요, 나무가.
화장실 문을 딱 바꾸니까 진짜 좋네요.
이거는 나무고, 이거는 플라스틱이라 보면 돼요.
아, 훨씬 더 낫겠네, 화장실은.
예. 예?
화장실은 이게 더 낫겠어요.
방에도 다 이거 써요.
음.
옛날에 이래 나왔다는 거지. 요새는 다 이거 써요.
이게 물이 닿으니까 이거 나무는 막 섞잖아요.
예, 예.
이게 좋죠. 물 닿아도.
좋은 점은 뭐냐면은, 우리가 잘 먹으면 피부 좋으면 반질반질하면 잘 먹는 줄 알잖아요.
예.
반질반질 하잖아요.
예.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이거는 뭉뚱뭉뚱하게 돼요.
<laughs> 예.
<laughs>
맞아. 플라스틱으로 돼 있던데. 이 앞, 앞전 집은 예, 다 쓰더라고, 플라스틱.
예? 이거는 뭐 화장실에만 쓰는 게 아니고, 방에도 쓰고, 뭐, 뭐, 하고, 자기가 달고 싶은데, 문이란 문은 실내만 다 돼요. 실내 아닌 데 쓰면 안 돼요.
예.
실내 아닌 데는 쓰면은 왜 안 되느냐. 불어요, 이거.
음.
그 녹아내렸어.
네. 그래서 화장실은 저기 홀랐겠네. 나무보다는.
그렇죠.
플라스틱.
이거 갖다 대보니까 냉장고 바꿔야 되겠는데. 요새 회색으로 하나 사죠, 장만. 경기도 안 좋은데. 나라에서 또 돈 백만 준다는데. 예?
언제 백만 원 준다고요?
이번에 뭐 삼 차 뭐 주니 안 주니 이러대.
냉장고 하나 살라고요, 그래야지.
아, 줄 때는 막 무조건 받아야 돼요.
음, 냉장고 사야 되는데 일단은 바꿔야죠.
그, 그 요새, 그래, 회색이고 키가 요만큼 되고, 양, 문 네 개짜리가 있고 다섯 개짜리 있잖아요.
네.
잘 보고 사야 돼요. 문이 네 개.
네 개짜리 너무 비싸서 세, 사, 세 개짜리 사요.
아, 이왕이면 네 개짜리 사야 돼요.
아, 비싸요.
예? 아, 정부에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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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재난 지원금 준다잖아요. 주면은, 그래서 딱 해보면 되지, 뭐.
재난 지원금 주면은 바로 사야 되겠다.
그렇게 삼, 삼 차 뭐.
냉장고, 그래야지 냉장고부터 하나 사야 되는데.
그, 저, 저, 이재명 지사가 돈 더 많이 주라잖아요. 지 돈도 아니니까 막 주라 그러잖아요.
음, 네.
<laughs> 예?
냉장고 뭐, 그래야지 냉장고,
말이야, 뭐, 아니, 많이 주면 다 좋지.
냉장고 하나 살라고 했어요.
냉장고 하나 사야 되겠네.
네, 우리 엄청 오래됐죠?
예. 한 이십 년 된 것 같은데요.
예, 이건 이제 부, 부품도 없어요.
그렇게는 나라가 경제가 안 돌아가죠. 나라가 안 돌아가. 예. 빨리빨리 새로운 거 자꾸 버리고 사고 이러고. 예.
냉장고를 사면 문짝을 돌려야 되겠다.
문자 걸려?
예, 이렇게 돌려야 돼요. 이렇게 돌려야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이건 용량이, 용량이 지금 여기는 대, 대부분 살려면 팔백사십 넘는 거 사야 되는데.
아니, 열어놔도 돼요. 문 열어 여는 건 다 돼요, 사모님. 열어놓는 건 다 된다고.
근데 크잖아요, 냉장고가.
그래야 커요.
안 커요. 이보다 더 큰 거?
예. 아, 예, 요만한 요거보다 조금 더 크고 조금 더 크고 높, 높이가 좀 더 크지.
아, 높이가 좀 커요. 옆으로는 별로 안 커요?
예, 예. 예. 그거 다 돼요.
아.
예. 내가 뭐 가전제품 안 팔아봐도 다 알아요.
난 냉장고를 하도 산지 오래돼갖고요. <laughs>
<laughs> 티비는요?
티비는 저기 있어요.
티비는 뭐 저마음 됐다.
티비는,
크면은 가까이서 큰 거 보면 눈이 아파서 안 돼요.
네, 티비 너무 크면 안 좋더라고요.
예, 예.
그럼 지금 자제분들 있어요?
자제분 있죠?
부부만 있는 게 아니고?
예. 지금, 지금 아들 둘 군대 둘이.
어, 아니, 아니 나는 젊어 보여서 그래요. 나는 삼십 대 중반 이래 보이거든요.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나는 어디 가면 사십 대 초반 이래 보는데. 나, 나는 내일 모레 환갑인데.
나, 나, 나 오십 넘었는데요?
예?
오십 넘었어요.
그래요? 보기에 그래 안 보여요. 보통 한 서른여덟, 서른다섯 이래 보이는데. 그 나는, 나는 이제, 여, 여, 이 젊은 사람 신혼부부인가 이런 생각했잖아요, 처음에는.
지금, 지금, 우리 큰애, 큰딸이 스물네 살이고 아들 둘 지금 군대 갔어요.
아, 어, 엄청 어려 보이긴.
아, 그렇게 어려 보여요?
예, 예, 어려 보여요.
더 들어 보여?
사모님 얼굴이 작잖아요. 얼굴 작, 작고, 그렇게 머리가 뽀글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어려 보이죠, 당연히.
아,
뽀글뽀글 해봐요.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연예인들이 왜 원래 머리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지 알아요?
아, 진짜.
깎아보면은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눈에 익어난 얼굴인데 긴 머리인데 짧아봐요.
예.
꼬만 나이 들어 보이게.
아,
그래 연예인들은 머리 손 안 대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그, 예, 네, 네, 막 어릴 때
하긴 파마 좀 하면 빠락빠락하고 나이 들어 보이고.
그렇게네. 그 긴 머리는 무조건 긴 머리 그대로 그냥 막 이 연예인 생활 그만둘 때까지 그냥 그대로 있어야지. 다 그렇잖아요.
음.
뭐, 뭐, 뭐.
하긴 연예인들은 머리가 길어야 이쁘지 짧으면 별로 이쁜 사람 없잖아요.
예.
그냥 아저씨가 입, 입 서비스 한 거 아니에요?
예?
입 서비스 한 거 아니에요? 서른 몇 살 먹었다고?
<laughs> 아니에요.
우리 신랑한테 얘기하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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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버한다 그럴 건데.
아니, 그래, 연예인들 아가씨들 보면은, 예, 나이 먹으나, 나이 적으나 그냥 그 머리 그대로 계속 가져가잖아요.
네. 그러면 일반 사람이 더 잘생, 저기, 이쁜 사람 더 이쁘겠다. 왜 짧고 길게 안 하더라.
그러게, 사, 사모님 머리 그, 예를 들면은, 미장원에 가가지고 뽀글이 해보면은 나이 벌써 한 오십 넘어 본다니까. 그렇게 돈 들어라도 거기서 유지를 해야 된다고, 거기서. 왜냐면, 매일 보는 사람은 모르잖아요.
예.
딱 첫인상이, 아, 아주머니 한 사십 초반이다, 아니면 삼십 후반이다, 이렇게 느낌이 딱 와야지. 아, 그렇구나, 이 느낌이지. 자주 보는 사람이야, 뭐, 나이가 아니까 뭐, 그나마리 그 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뭐.
맞아요.
원래 결혼하면 남자들이 무대요, 무대요. 관심이 없어지잖아요. 처음에 관심 있지만, 그렇게, 예, 그렇게 신경 안 쓰니까 그냥 모르는 거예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내가 해도 이 문이 멋지더라,
예. 아, 화장실 문 닫으니까 멋지.
야, 위에, 위에 노는 거는 뭐, 변칙으로 해달라면 약간 요, 요 밑에 거 빼면 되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아니, 그런 말 할 필요 없죠.
응, 예. 머리 한번 딱 이리 가면 되고. 위에가 얘를 일단 이게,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아, 아.
그래, 다 깎았잖아.
아, 음, 네.
청소해 드릴게요. 요거, 요, 요 안에서 요렇게 잠겼잖아요.
네.
안에서 잠그고 풀 때는 요 누르면 풀려요.
예, 예.
됐죠? 그럼 잠겼다.
네네.
모르고 이래가 잠, 우리 아들이 잠가붙다.
네. 네, 했다.
그러면은, 아이고야, 안 되면 열쇠 아저씨 부르면 이만 원 줘야 돼요. 삼만 원, 이만 원 줘야 되니까 집에 새 젓가락 꼭 주시면 돼요.
젓가락으로 그, 예, 쇠젓가락 쓰시면, 예.
쑤시 맞죠?
네.
그러면 돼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바로 쑤셔야 되는데 밑에서 자꾸 이렇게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해봤으니까 알 거예요. 뭔가. 밀려, 밀려가면 돼요. 잘 돼요. 화장실.
여, 여기 쓰시면 되죠, 여기.
예, 예, 예.
여기.
바로, 바로.
예.
예. 그게 쑤시가 안 되면은 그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해보지 말고 빼가지고 바로, 바로, 이렇게 바로.
예. 딴 데다가.
수평은 알잖아. 수평이라는 건 알잖아. 수평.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돼요.
수평.
예, 내가 봐도 뭐, 진짜 번질번질하네. 예, 한번 보이세요. 예, 문이 멋지잖아요.
예, 멋져요.
예, 예, 다들 멋지다 그래요. 멋지다. 예.